이번 강의는 그릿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베스트셀러에 올랐던 책이기도 합니다. 바로 그 그릿입니다. 요즘 뭐 어린이를 위한 그릿 이런 책도 있고요. 그릿. 자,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성공하려면 재능이 뛰어나거나 머리가 좋거나 좋은 환경을 타고나야 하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 재능이 뛰어나거나, 두 번째, 머리가 좋거나, 세 번째, 좋은 환경을 타고나야 하지 않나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맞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그리고 실제로 근거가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한 가지 요소가 더 있죠. 그리고 이 세 가지를 엮어주는 것이기도 하고 이것을 뛰어넘는 것이기도 하다고 생각해요. 뭐예요? 아까 시작했던 노력과 비슷한 거 아닐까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그걸 오늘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재능이 뛰어나지 않고 머리가 아주 좋지도 않고 좋은 환경을 타고나지 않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 성공의 결정적 이유에는 과연 무엇이 자리하고 있을까? 이것이 오늘 그릿의 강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 그릿에 대한 논문을 썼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안젤라 더크워스라는 사람이에요. 이 그릿은 다음 네 단어의 앞자를 따서 만든 미국의 심리학자 앤젤라 더크워스의 개념화한 용어입니다. 자, 네 단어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성장, 그로스입니다. 성장 첫 번째 G. 그 다음에 두 번째는 resilience입니다. 회복력을 말하고요. 세 번째는 내재적 동기입니다. Intrinsic motivation을 말하고요. 네 번째는 끈기, tenacity를 말합니다. 이 네 글자 GRIT를 묶어서 그릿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것에 대해서 이 책의 저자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성공과 성취를 끌어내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투지. 투지가 뭐냐면 싸울 때, 뭐 요즘 복싱을 한다든지 UFC에서 뭐 이렇게 그 최고의 전사들이 막 싸울 때 뭐 죽게 살리고 싸우잖아요. 그런 그때 가지고 있는 태도 같은 것들을 투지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투지, 용기를 뜻하며 단순히 열정과 근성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함과 낙담하지 않고 매달리는 끈기 등을 의미한다. 이것을 그릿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몇 가지 사례를 한 번만 볼게요. 첫 번째 사례로 이 저자 본인의 그 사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젤라 더크워스의 그릿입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릿이라는 책에서 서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평범한 나는 어떻게 천재들이 받는 상을 받게 되었나. 2년 전 나는 천재들의 상으로 종종 불리는 맥아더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누렸다. 천재가 아니라는 말을 계속 들으며 자랐던 여자아이가 천재에게 주어지는 상을 수상하게 된 것이다. 그것도 성공은 타고난 재능보다 열정과 끈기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밝혀내서 받게 된 상이었다. 이런 상을 받으면 누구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남영 원장님?
우리 학원 애들.
애들이군요. <laughs> 어렸다면.
어? 엄마.
엄마 아빠에게 말해주고 싶겠죠. 그런데 이 안젤라 더크워스는 아버지에게 이 얘기를 나누고 가장 먼저 아버지가 생각났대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갑니다. 아버지는 제가 천재가 아니라고 하셨죠. 저도 반박하지 않을게요. 하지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아버지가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만큼 저도 제 일을 좋아할 거예요. 저도 그냥 직업이 아니라 천직을 찾을 거예요. 매일 스스로에게 도전하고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거고요. 거기서 가장 똑똑한 사람은 못 되더라도 가장 집념이 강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할 겁니다. 길게 보면 재능보다 끝까지 하겠다는 집념이 더 중요할지 몰라요. 이렇게 아버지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아버지가 이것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돌아가시고.
아니요, 살아계시는데 아파서 침대에 누워있어요.
바뀐.
10여 년째 파킨슨병, 뇌병변이죠. 거의 뭐 치매와 그거와 이제 비슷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그 정신 질환인데요.
예.
그런 파킨슨병으로 누워 있어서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안젤라 더크워스가 병원에 가서 옆에 앉아서 자기가 쓴 이 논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아버지가 알아듣든 못 알아듣든 끝까지 다 읽어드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서문을 씁니다. 근데 느낌적으로 아버지가 다 알아듣고 흐뭇해하는 것처럼 느껴졌다. 굉장히 눈물 나는 이야기죠.
네.
네. 그 자신의 그릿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분은 정말 재능이 뛰어난 거 아닐까요?
마이클 조던.
마이클 조던입니다. <laughs> 자, 그릿의 실제 인물 사례 중 하나가 마이클 조던인데요. 역사상 최고의 선수였다. NBA 역사상 가장 최고의 선수였다. 거의 이견이 없죠.
네.
근데 이 마이클 조던은 열정과 끈기를 모두 가진 사람이 아니었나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데 그 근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농구를 좋아하고 열정이 있었지만 초등학교 때 농구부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그때 포기했다면 마이클 조던은 없었겠죠.
고등학교 때 농구부에서 탈락했다고 합니다. 그때 포기했다면 마이클 조던은 없었겠죠. 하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도전했기 때문에 마이클 조던이 있었겠죠. 근데 그 동시 같은 시기에 활약했던 사람 중에 먹시 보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NBA 역사상 가장 키가 작았던 사람입니다. 키가 165cm였다라고 합니다. 근데 덩크슛을 하는 <laughs> 키가 165cm, 저보다 10cm가 작은 겁니다. 이만한 사람이 그 2m가 넘는 장신숲에서. 근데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내 생각에 조던은 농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다. 조던만큼 정신적으로 강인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이분은 노력으로 그 자리까지 간 사람 아니에요. 키가 160밖에 안 되니까. 그 사람이 한 얘기예요. 조던만큼 재능을 가진 사람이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뭐라고요? 조던만큼 정신적으로 강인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릿의 실제 사례가 아닐까. 한 사람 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해리포터의 작가입니다. JK 롤링. JK 롤링 책과 영화로 엄청난 히트를 쳤죠. 그리고 수입도 엄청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렇게 크게 해리포터라는 책과 영화로 성공을 하기 전에 그 과정 가운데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다고 합니다. 해리포터를 쓰기 전에 빈민가 식료품 가게에서 일했대요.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그리고 이혼을 했는데 이혼한 다음에 4개월 된 아이를 데리고 생후 4개월 된 딸을 데리고 무일푼의 몸으로 영국 에든버러에 갑니다. 근데 그래서 지금 에든버러가 해리포터의 성지가 된 것이죠. 바로 그곳에서 해리포터를 썼으니까. 그때 빈민가 식료품 가게에서 일하면서 이 해리포터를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 두 번 다시 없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이 책을 썼다고 하는데요. 소설가로 명성을 얻기 전에 이혼, 그리고 생활고, 그리고 가난했던 시절에 우울증까지 겪었다고 합니다. 그것을 이겨내고 쓴 소설이 바로 해리포터 동화책이. 다 그릿의 사례들이 되겠죠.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 우리 소리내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대단히 회복력이 강하고 근면했다. 자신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매우 깊이 이해하고 있었다. 결단력이 있을 뿐만 아니라 나아갈 방향을 알고 있었다. 열정과 결합된 끈기, 즉 그릿이 있었다. 앤젤라 더크워스는 성공의 법칙을 스스로 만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재능, 노력이 더해지면 기술이 만들어진다. 그리고 다시 그 기술의 노력이 더해져야 성취를 이룰 수 있다. 두 번의 노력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노력, 노력이에요. 그러니까 재능만 가지고 성취까지 가는 게 아니라 재능의 노력이 더해지면 약간의 기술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그 기술에다가 다시 노력이 더해져야 성취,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고 성공의 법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릿입니다. 자, 그릿을 키우는 4가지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관심. 두 번째, 연습. 세 번째, 목적, 의식. 네 번째, 희망입니다. 첫 번째, 관심이 뭐예요? 좋아하는 거죠. 좋아하는 것을 찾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한번 이야기했듯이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하는 거라고 했죠? 하는 일을 좋아하는 겁니다. 관심사라는 것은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같이 읽어보죠. 밑에 시작. 나는 내 일을 사랑해. 나는 강의하는 것을 사랑해. 나는 공부를 사랑해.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관심입니다. 이것은 그 관심은 의지의 표현이에요. 감정의 결과가 아니고 의지의 표현이 바로 관심입니다. 두 번째, 연습이에요. 근데 연습은 무조건적인 연습이 아니라고 그랬죠. 의식적인 연습에서 탁월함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의식적인 연습은 더 좋은 방법을 찾아서 과학적으로 좋은 코칭을 받으면서 좋은 코치에게 피드백을 받으면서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목적의식이에요. 목적의식. 목적의식은 의미를 아는 거죠. 읽어보죠. 세 번째 시작. 내 일은 나에게도 타인에게도 중요하다. 이게 의미를 아는 거죠. 이게 목적의식이라고 합니다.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것은 나도 잘 먹고 잘 살지만 누군가에게 기여하고 도움이 되는 거야. 이런 목적의식이 있을 때 더 강한 그릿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희망이에요. 우리는 희망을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진짜 희망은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희망은 읽어보죠. 시작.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낫게 만들 거야. 이게 희망입니다. 그냥 막연하게 내일은 오늘보다 나아지겠지. 이건 학습된 무기력의 상태에 돌입하게 됩니다. 더 만들어 낼 거야. 결심과 결단과 실행과 실행, 행동까지를 희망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네 가지 사례가 있는데 소개를 할게요. 아까 싸이 이야기했죠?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분명히 알았죠. 무엇을 원하는지도 알았고 그 일을 좋아했고 그리고 남다르게 잘했죠. 읽어보죠. 시작. 관심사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하는 일에 푹 빠져서 그 일에 열정을 느끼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는 일에서 열정을 느끼지 못한다면 진정한 관심사를 발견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관심사는 단순히 자기 성찰로 발견되지 않습니다. 세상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사를 발견한 다음에도 꾸준한 노력으로 관심사를 키워가야 합니다. 해봐야 돼요.
내가 뭘 어떤 데 관심 있는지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렇게 했던 사람이 가수예요. 자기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았던 사람이죠. 두 번째는 의식적인 연습. 이것도 한번 사례로 얘기했던 거죠. 의식적인 연습이 뭐예요? 의식적인 연습? 과학적인 좀 더 좋은 방법으로. 안데르스 에릭센은 그 좋은 방법으로 무엇을 얘기했어요? 혼자 연습하는 시간의 양. 이게 과학적이더라는 거예요. 혼자 연습하는 시간의 양에 의해서 결정되더라. 같이 한번 밑에 읽어보죠. 시작. 의식적인 노력을 하여야 합니다. 도전적인 목표를 명료하게 기술하고 완벽한 집중과 노력, 그리고 즉각적인 피드백을 통한 도움, 그리고 반성과 개선을 동반한 반복이 필요합니다. 이런 원칙을 가지고 연습을 습관으로 만들면 그릿은 발달합니다. 실패를 성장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점을 고쳐야 할지 배울 수 있다면 실패는 레벨업을 위한 경험일 뿐입니다. 의식적인 연습을 하라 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높은 목적의식을 품는 겁니다. 흑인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의 인생에 목적이 있었죠. 나의 어린 내 아이들이 그들이 지닌 피부색이 아닌 그들이 품고 있는 인격으로 판단되어지는 그런 나라를, 그런 세상을 만들고 싶어. 이게 목적의식이었죠. 같이 한번 위에 읽어보죠. 시작. 자신을 뛰어넘는 목적의식, 즉 이타적 동기를 가져야 합니다. 단순히 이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타적 동기를 발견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일을 통해 사회에 기여할 방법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는 일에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주어 자신의 핵심 가치와 연관성을 늘리는 방법도 좋습니다. 목적의식이 확실한 롤모델을 찾아 조언을 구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삶의 목적의식을 가졌을 때 그릿이 발달한다. 마지막 네 번째는 희망입니다. 제가 희망을 뭐라고 정의를 내렸죠? 어제보다 오늘을, 오늘보다 내일을 더 낫게 만들 거야 라고 결심하고 실행하는 것까지를 말하죠. 막연하게 오늘보다 내일이 나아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움직이지 않는다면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버립니다. 이분은 긍정심리학의 창시자이기도 하고 대가죠. 이분이 연구한 아주 중요한 실험이 있었죠. 그 실험이 뭐였냐면 강아지 전기 실험이었습니다. 전기 충격 실험. 근데 그 중에서 전기 충격을 받다가 다른 데로 옮겨간 그룹이 3분의 1 정도. 그것이 뭐냐면 옮겨가는 거예요. 근데 어떤 대부분 3분의 2의 그룹의 강아지들은 언젠가는 전기 충격이 사라지겠지, 없어지겠지, 이렇게 그냥 기다린 겁니다. 기다리는 게 희망이 아니라 옮겨가는 게 희망이라는 거예요. 내가 전기 충격을 받고 있지만 옮겨가는 겁니다. 이게 희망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만히 있으면 뭐에 빠져버린다? 학습된 무기력에 빠져버린다. 읽어보죠. 마지막 시작. 학습된 무기력을 극복해야 합니다.
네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첫 번째, 관심사를 분명하게 하고, 두 번째, 의식적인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높은 목적의식을 갖고, 그리고 희망을 품는 겁니다. 이것이 그릿의 바탕이다. 결론을 읽겠습니다. 시작! IQ, 재능, 환경을 뛰어넘어 성공에 이르게 하는 힘은 열정적 끈기, 즉 그릿입니다. 그릿은 노력을 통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관심사를 분명히 하고 의식적인 연습을 하고 높은 목적의식을 갖고 희망을 품는 것입니다. 소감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